1, 1대?
벌치냐 얘? 아, 얘 씨발 딱 걸치네.
아, 앞에도 바위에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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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오른쪽에. 저걸 못 봐? 야, AR, AR. 야!
나이스.
야, 이제 보인다.
제발. 연막이 없어.
연막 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 아, 야, 연막 없어진다. 1대 3인가? 와, 1대 3인가 보다.
총갈, 총갈.
먹을 거 못 먹었어. 아.
어, 와, 이건 좀. 엎드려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닌가? 어, 들어왔네. 왼쪽 아래인데?
이쪽이야, 이쪽이야. 아, 이거는 어떻게 못하지. 근데 막말로.
자기장 온다.
어.
오른쪽 아래로 깎으면 가능?
오른쪽에 있다니까?
아이고.
아, 너무 잘했다.
이건 진짜 개 지렸다.